음력 일월 일일 설날, 특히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이날은 새해 복을 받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좋은 에너지를 부를 수 있습니다. 특히 설날에는 우리의 말과 생각이 우리의 행동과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말과 생각은 자신감을 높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길운과 번영을 초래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풍수유림입니다. 새해 설날, 우리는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주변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일어나는 일에 대해 비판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자신에게 힘이 되는 말을 건네며 새로운 해의 시작을 축하해야 합니다. 또한 설날에는 우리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득 불어넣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렇게 하면 길운과 번영을 기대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새로운 해를 행복하고 의미 있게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해 첫날에는 나 자신과 주변을 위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말과 생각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구축하는 것이 풍수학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이끌어낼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확산시키고 주변 환경과의 조화를 이루는 중요한 몇 가지 단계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하는 단계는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풍수학에서는 이날이 에너지의 변화와 함께 새로운 사이클의 시작을 의미하며 기운과 번영을 유도하기에 이상적인 시기로 간주됩니다. 명확한 목표와 계획을 세우는 것이 특히 중요하며 이를 통해 에너지의 흐름을 조절하고 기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음력 일월 일일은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정과 의지를 강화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풍수에서는 새로운 시도가 기운을 부를 수 있으며 적극적인 노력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이 특별한 날은 기회의 창을 열어주는 중요한 순간으로 취급되며 새로운 시작에 대한 의지를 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내면서 풍부한 행운과 성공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도전과 노력을 기울이는 것으로 풍수적인 에너지를 유도하며 새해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명상과 기도입니다. 설날은 집안과 개인의 풍수를 개선하는 데 특별한 기회로 새로운 에너지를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개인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형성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은 새해의 시작에 있어 중요한 부분이며 이를 위해 개인적인 명상이나 기도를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이나 기도를 통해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찾을 수 있으며 이는 바라는 소망이나 목표에 대한 기도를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담은 음악을 감상하는 것은 마음이 편안해지는 데 도움이 되며 이를 통해 긍정적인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데 있어 자연과의 소통은 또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거나 가까운 공원이나 자연 경관에서 산책하는 등의 활동을 통해 자연과 함께하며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신년의 시작을 긍정적으로 여기는 데 도움이 되며 새로운 해의 풍수적인 행운과 번영을 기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음력 일월 일일을 새로운 에너지와 희망을 가지고 축복받은 날로 만들어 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신년의 시작에 행운과 번영이 함께하길 기원하며 이렇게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방법을 통해 강력한 에너지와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가지고 새로운 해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목표와 꿈을 상기시키세요. 음력 일월 일일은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이는 새로운 시작의 출발점으로 여겨지며 자신의 목표와 꿈을 상기하고 실현하기 위한 흥미로운 여정의 시작입니다. 이 날은 어떤 목표를 이루고 어떤 꿈을 향해 나아갈지 생각해 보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음력 일월 일일은 목표와 꿈에 대한 구상을 하고 계획을 세우기에 이상적인 순간이기 때문에 새로운 해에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주변의 긍정을 전파하는 것이 풍수적으로도 길운을 유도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갖고 그에 따른 행동과 노력을 통해 새로운 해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과 풍수적인 신념을 기반으로 음력 일월 일일을 출발점으로 하여 새로운 해에는 행복과 풍요로움을 만들어 나가길 기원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활용하여 길운이 함께하길 바라며 풍수학의 원리를 응용하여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나가시기를 기대합니다. 새해에는 긍정적인 변화와 풍요로운 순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새해 인사와 긍정적인 대화를 많이 주고받으시길 바랍니다. 새해가 시작되면서 따뜻한 인사와 긍정적인 대화가 가정의 분위기를 향상시키고 길운을 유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새해의 첫날에 더욱 중요하며 이 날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새해 상대방에게 행운과 복이 함께하길 바라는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그들에게 새로운 시작과 좋은 일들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길 기원하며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면 행운과 길운을 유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새해에는 상대방에게 희망과 긍정을 전하는 대화를 나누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어려움에 처하거나 도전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들을 격려하고 응원하는 말을 건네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의 동기부여를 돕고 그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새해 인사를 전하면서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긍정적인 주제를 다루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목표, 성취, 흥미로운 계획 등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상대방의 기대감과 긍정적인 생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긍정적인 대화를 나누면 가정의 분위기를 더욱 향상시키고 새해의 행복한 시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새해 인사와 긍정적인 대화를 통해 상대방에게 행운과 복을 전하고 새해에 행복하고 기운이 가득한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며 따뜻하고 희망찬 새해의 시작을 함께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새해의 첫날부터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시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가짐과 풍수적인 신념을 바탕으로 음력 일월 일일을 출발점으로 하여 새로운 해에 행복과 풍요로움을 만들어 나가길 기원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활용하여 기운이 함께하길 바라며 풍수학의 원리를 응용하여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나가시기를 기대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